목사님, 이번 설교는 어떤 고민 끝에 완성된 설교였을까요?
네, <clears throat> 어, 첫 번째는 이월달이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달 아닙니까? 그래서 어, 말씀에 대해서 나 자신 한번 비춰볼 수 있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라고 하는 고민 가운데 또 이 말씀을 이제 정하게 됐고요. 어, 두 번째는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내가 말씀, 저도 말씀을 읽고 또 보기도 하고 또 듣기도 하고 또 말씀을 전하는 자이지만은 어, 어느 순간에 내 자신이 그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기고 또 무덤덤하고 습관적으로 말씀을 보고 듣고 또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자각이 생긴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심각하게 얘기하면 좀 충격적인 어떤 그런, 어, 가, 어떤 그 느낌을 가진 거죠. 그래서 내 자신에게도 어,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는 그 자각을 갖고 그 이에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고민하다가 또 이 말씀을 정하게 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 세 번째는 어, 우리 개혁이 이제 시작된 지 한 사 년째 지나고 있는데 우리 개혁교회가 참 좋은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예배에 대한 사모함, 또 말씀에 대한 열정, 또 기도에 대한 열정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식어져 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이런 부분에서 동기부여를 하고 또 신앙과 믿음을 좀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이 무엇일까 하다가 또 이 말씀, 오늘 정금보다 더 귀한, 사모해야 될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목사님, 이번 설교의 핵심 포인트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한 문장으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어, 하나님 말씀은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만한 가치가 있고 또 영향력이 있고 또 그런 힘과 권세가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이제, 어, 정부적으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노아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받고 나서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평생을 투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모든 생애를 다 투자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성취해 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 또 그런 헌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예수님의 경우를 통해서도 우리가 밝게 알 수 있죠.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에 이 땅에 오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땅의 삶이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생애였습니다. 그 자체가 삶도 그렇고 공생애도 그렇고, 그리고 백 퍼센트 그 말씀을 살아내셨고 성취해 내셨고 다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수고와 애쓰고 헌신들도 많이 하는데 과연 그 애쓰고 수고하고 헌신했던 그 모든 판단, 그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자기 열심, 자기 열심, 어, 자기가 하기 원하는 어떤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에 대한 판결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오늘 설교 제목처럼 많은 정금보다도 더 귀하고 또 사모하고 또 그렇게 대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오늘 핵심 메시지고요. 어, 아울러서 오늘 이제 이월달 어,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본 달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어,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한번 돈독시키고 잘못된 부분들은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반듯한 믿음의 모습으로 서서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자라는 것이 오늘 핵심 메시지입니다.
목사님, 전달해 주신 말씀을 삶에 어떻게 구현하면 좋을까요?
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각인하는 것, 인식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은 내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다. 어, 나를 능히 변화시킬 수도 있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회복시킬 수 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인식과 또 하나님과의 말씀과의 나의 관계가 조금 더 이제 친밀해지고 가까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적은 분량이라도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 읽고 듣고 또 상고하면서 묵상하면서 나에게 감동 주시는 말씀을 이제 기록하고 그 말씀을 삶으로 적용해 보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반드시 부딪히 오는 것이 있고 갈등이 있고, 있고 갈등이 있고 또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때로는 정말 손해볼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 중요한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과연 나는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과연 하나님 말씀을 많은 정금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는 그런 훈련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도 있어야 되고, 어떤 그 삶의 현장에서 그런 그 갈등이 올 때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에 더 비중을 크게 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작은 훈련들이 이제 반복될 때 더 큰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뤄나갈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오늘날 우리 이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한 것처럼 어, 정말 이 하나님 말씀이 정금보다도 이 생명보다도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 인식, 또 새로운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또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